다 됐다. 영화관에 가려면 서둘러야겠다. 이 비누 냄새 너무 좋다. 근데 너무 미끄러워. 어서 가만히 있어. 저거 날아가는 것 좀 봐. 선반에. 내 실수. 어디 가는 거야? 저거 비누야? 저게 뭐야? 대체 뭐야? 이거 화장실에서 나온 거야? 엘리, 대체 뭐가 문제야? 내가 실수했어. 진짜 고맙다. 잠깐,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알겠다. 고마워. 야, 날 믿어봐. 우선 동그라미들을 아래로 다 밀어. 그걸 다 하면 비누를 녹여 액체로 만들어. 이제 그걸 팝잇에 부어. 다른 곳에도 가득 부어줘. 그리고 1시간 정도 지나면 굳을 거야. 이제 손에 쥘 수 있는 게 생겼지? 멋지지, 그치? 맷, 받아. 뭐 한 거야? 비누에 손잡이를 더해줬어. 손에서 안 미끄러지지? 나도 만져보자. 마음에 들어. 드디어 쉬는 시간. 피로회복제를 좀 먹어야겠다. 하, 너무 웃겨. 이 영상 꼭 봐야 해. 응, 그 사람 좀 이상하네. 아, 이런. 씹던 껌을 보면 토 나와. 내가 치워줄게. 이걸 어떻게 떼내지? 안 좋은 생각이야. 내 팝잇 완벽해. 우선 몇 가지를 해야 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내고 책을 펴서 안쪽 커버에 핫글루를 발라줘. 끝을 따라 쭉 발라줘. 완벽해. 이제 예쁜 종이를 위에 놓아. 이제 책을 닫아. 이제 마지막 단계야. 하트 모양의 접착제가 충분히 있는지 확인해. 그런 다음 위에 팝잇을 붙여줘. 예이! 맷! 새롭게 향상된 연습장이야. 그냥 눌러도 돼? 이거 진짜 재밌다. 고마워.
또 학교에서 지루한 날이네. 아, 응, 저게 뭐야? 내게 훨씬 더 예뻐. 오, 와! 내 눈을 못 믿겠다. 너무 예쁘다. 그리고 내 건 그냥 전혀 안 예뻐. 으, 저걸 뭐라고 불러? 내 손톱 이거 그렇게 심한 건 아닌데, 그치? 응? 저들이 뭔 꿍꿍이래? 바보 같은 애들이랑 손톱이란. 완전 못 봐주겠네. 야, 쉿, 주위를 둘러봐. 저요? 응, 너 갖고 있는 걸 좀 봐. 어? 쓸만한 게 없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진짜? 그럼 이건 뭐냐? 아하! 이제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겠다. 글루펜이야. 하지만 이걸로 뭘 해야 하지? 네 큰 머리를 써봐. 글루펜 두 개를 들고 다닌다. 아하, 알겠다. 좋은 생각이다. 우선 내 손톱 모양을 잡아야겠어. 그냥 거기다가 종이를 꽉 붙일 거야. 그런 다음 내 손톱 사이즈를 표시할 거야. 야, 좋아 보이네. 이제 내게 딱 맞는 크기로 만들어야지. 그리고 글루건으로 아름답고 밝은 색으로 채워. 바로 잡게 약간 곡선을 그려줘. 그리고 짜잔! 멋진 새 손톱이야. 아니면 손톱들이라고 해야 하나? 짜잔! 완벽하게 아름다운 손톱들이야. 오, 이제 이 손톱들 어떠냐? 우와, 우와, 멋진데? 예이! 고마워, 선생님. 너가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오, 이런. 이제 내 것도 해야 할 것 같아. 선생님 팁 기초 과정이야. 엄청난 날이네. 진짜로 그렇게 나쁜가? F야. 안 돼. 엄마가 엄청 화나겠다. 너 시험 통과 안 하면 너 수학, 영어, 음악 다 낙제했어. 한 번만 더 낙제하면 엄청나게 혼날 줄 알아라. 말도 안 돼. 분명 이걸 고칠 방법이 있을 거야. 아니, 이거 안 돼. 아하, 지우개면 될 거야. F를 제거하기만 하면. 안 되네. 아우. 그래, 빨간 마커. 이런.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마커가 지워졌어. 이거면 되겠는데? 하하, 이거랑 이거 약간이랑 해보자. 지우는 시간. 여기저기 이걸 그냥 문질러서 마법처럼 F도 사라지고 있지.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로 완벽해. 아, 엄마. 안녕. 그래. 아, 너 시험지네? 어디 보자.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엄마? 우리 아들이 천재네. 너가 너무 자랑스러워.
좋아, 이 그림 아주 잘 되고 있어. 완벽해. 이제 발라야지. 이제 또 뭐가 필요하지? 이거면 돼. 새 머리빗. 와, 마법 다이어리를 갖고 있네. 좋아, 나한테 약간만 뿌려줘야겠다. 어? 저게 뭐지? 그냥 내가 잘못 본 건가 봐. 좋았어. 드디어 갈 준비가 됐어. 좋아, 드디어 갔네. 야호! 마법 다이어리 놔두고 갔네. 나도 소원을 빌 거야. 나 진짜 새 팝잇을 갖고 싶어. 와, 원하던 걸 얻었어. 아, 이거 너무 멋져. 더 필요해. 모든 팝잇을. 온다. 좋아. 오늘 최고의 날이야. 나 팝잇이랑 살고 싶다. 팝잇 스노우 엔젤 진짜 재미있어. 아, 대체 뭐야? 여기 무슨 일이야? 어우, 내 다이어리를 갖고 있네. 진짜 어이없어. 팝잇 갖고 잘 놀아라. 나 먼저야. 이거 진짜 최고지 않니? 내가 이걸 어떻게 먹는지 봐. 이 접시 보여? 짜잔! 모든 사탕들이 준비됐어. 너무 예쁘다. 파란색부터 시작해야지. 넌 뭐 받았어? 그냥 이걸 엄청 많이 받았어. 와, 이거 굉장해. 그리고 다 내 거야. <laughs> 당이 폭발하겠는데. 사탕은 어디 있어? 지금 이걸로 뭘 하라고? 너 화낼 때 귀여워. 좋아, 공식적으로 공황 상태야. 어서. 어? 이게 다야? <laughs> 웃기네. 두고 보자. 우와, 그거 어떻게 한 거야? 내가 기대한 게 이거였어. 맛있는 사탕이 줄줄이 있어. 난 항상 보라색부터 시작해. 나도 그거 해보고 싶다. 오, 그 생각보다 어렵네.